오케이, 숭실 <clears throat> 1학년 갑시다. 네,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유닛 2 갑니다. 요지 주장이고 변화를 꺼리는 이유부터 갑시다. 이유가 뭔지 찾으면 되겠죠? 오케이. 자, we are always reluctant to make long-term changes. Reluctant. 뭔가를 하기 싫어하다. Don't like. 거부하다. 그거랑 똑같은 말입니다. 됐죠? 어휘 좀 봐주시고. 오케이. 아, 이렇게 하나만. 오케이. 왜냐하면 불편해요. 됐죠? 지금 변화 좋아, 안 좋아? 네, 안 좋아요. 우리는 습관의 동물이거든요. 습관. 됐죠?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뭐 밤에 자고 아침에 일어나고 갑자기 막 밤에 일하고 아침에 자고 막 바뀌면 안 좋다고. We do things a certain way. 특정한 방식으로 합니다. 특정이란 여기서 change의 반대말이 되겠죠? Certain. And our habits become integrated in that behavior. Integrated. 완전 뿌리 박힙니다. 우리의 그 태도에 습관화된다고, not 바뀐다고. If you have any question about this, 너 질문 있니? Just transfer your wristwatch on the other hand. 손목시계 반대편에다 한번 껴봐봐. 얼마나 불편한지. 그 얘기죠. Even though it should not make the slightest difference on which hand it is worn, you will find soon that you are very aware of the change. Very aware of the change. 살짝만 변해도 그 변화가 어우 막 이상해. <laughs> 그죠? Cumbersome, awkward. 징징 것 같고 막 어색해. Returning the watch to its usual place. 원래대로 다시 돌려놓으면 comfort. 됐죠? Not change equal comfort. If the feelings of discomfort accompany so minor an alteration. 요 표현 좋네요. 불편함의 느낌이 수반하는데 이런 작은 변화. 다시. 이러한 작은 변화에도 불편함이 수반된다면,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죠? How much more so with significant behavior changes? 큰 태도 변화는 얼마나 불편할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되셨죠? So minor, 소형어명, 요거 아시죠? 소형어명 한다면 됐죠? 불편함이 이렇게 소형어명하면 야, 큰 변화는 어떨까? 그거죠. 됐죠? 아니면 such a 혁명, minor alteration 이런 식으로 바꿨을 수 있으니까 요 부분 있죠? 네, 요렇게 좀 알아두시고 저런 거 서술형 좋아요. 서술형. 서술형 좋으니까 뭐 염려는 마시고 자료는 다 드리니까. <laughs> 오케이? 그러니까 좀 밑에서 지금 세 번째 문장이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겠지? It is easy to imagine why some people consider change intolerable. 어우, 야야, 하던 대로 하자, 먹던 거 먹자. 이런 거 있지. 오케이? Intolerable. 용납하지 못해 변화를. 그죠? 이해할 만합니다. 뭐 그런 내용의 글이었습니다. 변화를 꺼리는 이유가 뭐야? 불편해서. <laughs> 됐죠? 네, 됐습니다. 이렇게 안 아프다가 아프면 상당히 불편합니다. 변하면. 자, 타인의 잘못을 보고 자신을 돌아보는 것. 뭔가 또 교훈이 있는 글일 것만 같습니다. One day while driving my car and kept noticing things that were all wrong with the other cars on the road. 그런 경우 있잖아, 왜. 앞차가 불이 한쪽밖에 안 들어와. 막 이런 거. 아니면 뭐 글씨가 이게 막 떨어졌어. 그런 거 있지. 막 후진하는데 후미등이 하얀 불이 막 하나만 들어오고 막 그런 거 있지.
아니라서 소리 지르면 안 돼. 어.
그게 만약에 내 차면 내가 보이나?
우리 밥 먹은 거 정리하고 바로 청소해.
난 보여.
밥 먹은 거 정리해, 정리해.
<laughs> 이렇게 뒤로 주차할 때 보면 한쪽만 이렇게 빛이 나거든. 그럼 어? 뭐야? 딱 내려서 보면 한쪽이 안 들어와 있어. 근데 그걸 보통 몰라 사람들이. 대체 그 얘기하는 거예요. 테일라이트이 나갔어. 연기 막 나와. 타이어 펑크 났어. 그 다음에 내가 깨달았지. 내 차가 이렇게 잘못됐었더라면 나는 모를 텐데 운전하기 바빠서. We don't have eyes on the back of our heads. 우린 뒤에 눈 달려 있습니까? 안 달려 있죠? We don't see ourselves completely. 완전히 보지를 못합니다. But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네. We can develop awareness that use anything that helps us to, happens to us and others as great learning experiences. 됐죠? 주의력을 길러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 남에게 일어나는 일 보고 배워라, 경험하라. 그건 할 수 있네. 여기까지 할 수 없는 거, but부터 할 수 있는 거. 요거부터. 그러니까 지금 뭐야, 몇 문장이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딱 좋네. 요거 이렇게 하나 빼서 이렇게 요 문장이 들어갈 자리. 요 문장 딱 좋잖아 지금. 네, 그런 거 위주로 좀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마지막 instead of A, 분홍색이 A, B. 야야, A 하지 말고 B 해. 요런 느낌이죠. 예전에 왜 칠판에 한번 싹 다 적어드렸죠? Instead of A, B 요런 거 하면서 했던 말이 instead of A, B는 B, instead of A, B는 B 이렇게 외우지 말라 그랬어. 알겠지? 스스로 해봐봐. Instead of A. 아, 그럼 지금까지가 A였겠지? A 하는 대신에 아, B, B 이런 식으로. 오케이? 다시 좀 잘 써줄게. Instead of A, B. 됐죠? 이게 지금 여기 한 문장에 압축된 거죠. 이렇게. 됐죠? 그럼 이제 요런 거는 요약문도 괜찮다 이거지. A 하는 대신에, 됐죠? 남들에게 A 하는 대신에 내 자신을 B 하자. 이런 식으로. 남들 탓하기 전에 나부터 돌아보자. 지금 이런 거잖아. 그지? 요약문 괜찮고 순서 삽입 괜찮고. 지금쯤 수학 보고 있겠는데. <laughs> 네, 생애 첫 모의고사 축하드립니다. 자, 영화에서 이야기의 중요성. 누가 봐도 키워드는 스토리. 그렇지. 얘들아, 하여튼 지금 그 내신 범위 정해져 있잖아. 하여튼 계속 읽어봐. 알겠지? 계속 읽어봐. 꼼꼼하게. 내신 공부 어떻게 해야 돼요? 앉아서 계속 읽어. 계속 읽고 안 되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알았지? 자, everybody has a story that they always wanted to tell, and making a movie is a good way to tell it. 네. 모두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영화는 그걸 실현시키는데 좋습니다. The word magic has always been associated with the film industry, and while some people consider the technical achievements of filmmakers to be magic part of films, I believe. 어떤 사람들은 요거 기술적인 거, 이야, 역시 그래픽이 짱이야. 근데 만약에 스토리가 후지면 보니? 안 보겠죠? 약간 매트릭스 그 세 번째 영화 같은, 아, 스토리가 후졌다기보다는 어쨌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E.T.야, E.T. 너네 E.T. 본 적 있니? 이렇게 엘리엇. 오, 주인공 이름도 갑자기 기억났어.
엘리엇, L이 두 개인가? 이건 L 두 개 같아. 엘리엇 하면서 이렇게 막 하거든. E.T. 안 봤으면 꼭 한번 보세요. 아주 걸작이지. 지금 보기 좀 힘들 수도 있겠다, 근데. 화면이 막 너무 옛날 화면이라. 근데 어쨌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스토리가 <laughs> 중요하다고, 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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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스토리. 스토리. 이거 이때 강조구문까지 나왔네. 지금 여기 drew us in 동사 나왔고 지금 여기 앞에 1번 없지, 주어 없지? 강조하고 싶은 게 이거 앞으로 튀어나온 거죠. 됐죠? The story drew us in 원래 요거였는데 it was the story! 바로 이야기라니까? <coughs> 됐죠? While that movie did have a pretty big budget, my point is that it did not need to have one in order to succeed. 예산이 컸지만 그 정도 필요 없었어. 이야기만 좋았으면 됐는데 왜? You should not be afraid to have great expectations for your film if you really believe in the story. 야, 너 영화 스토리가 좋다고 생각해? 다른 거 신경 쓰지 마. 사람들은 스토리를 좋아하거든. Maybe your story. 지금 뭐 story. Take off. 5, 4, 3, 2, 1. 이게 take off야. 이륙하다. 이륙이 뭐니? 우주비행의 시작이지, 시작. 됐죠? Start 정도로 바꿨으면 되겠네요. Start. 딱히 중요한 거, 네, 중요하죠. 알고 계세요. Take off, start, lift off. 야, 이거 패드로 글씨 좀 잘 쓰는 <laughs> 방법이 있냐? 와우. 됐죠? 이 정도면 봐줄만 하지? 오케이. 됐습니다. 영화에서의 이야기의 중요성. 형광펜 잘 치시고, 아셨죠? 이런 거 뭐 주장, 요지, 주제, 제목 나오면 반드시 스토리가 있어야 되겠지? 그치? 누구 스토리? 내 스토리. 기술이냐, 스토리냐. 스토리. <clears throat> 아, 네. 근데 이거 하고, 네, 또 계속 녹음해서 또 올릴게. 알았지? 이게 한 번에 길게 하니 좀 힘들더라고. 오케이. 짧게 짧게 할 테니까 필기 다 해놓으시고, 오케이? 소음공해, noise pollution 나오나? 네, 여기 나오죠? 맨 끝에 noise pollution. 인도. 왜? 사람이 더럽게 많잖아. 인도는 막, 어우.
땅은 중국의 반인데 거의 인구수가 맞먹죠? 중국이랑 거의. 그러니까 뭐 말 다 했지. 자, 그래서 뭐 해야 돼? Provisions in various branches of law and regulations. 조항들. 그죠? 조항들. 오, 맞네. 이게 조항이라고 잘 돼 있네. 오케이. Provision이 조항이에요. Provision. 조항들. 만들어야 된다고 지금 소음공해. 없어, 없어. In the absence. 없어요. 그래서 seek. 찾아야 돼. 지금 소음공해에 대한 어떤 법률 조항이 없어. 그래서 뭐 해야 돼? Seek. 찾아야 돼. 만들어내야 돼. 지금 막 이렇게 막 찾다기보다는 만들어내야 된다 이거지. There's been no doubt that the available provisions in various branches of law are inadequate. 지금 현존하는 조항들은 부족해. 과학 안 되니까 지금 공해가 계속 일어나겠지? 비과학적이고 되게 서툴러. Crude가 원 상태의 그거거든. 정제되기 전에 그 거친 그 상태. 그러니까 지금 뭐 법이 있으나 마나 사람들이 몰라. 안 따르는 거지. 대부분 개발도상국, developed는 선진국 정도로 보시면 되고, developed, 선진, developing, 개발도상. 이미 발달된 거지. 그래서 얘는 선진, 선진국. 됐죠? developing, 하는 중이지. 개발도상, 개발도상국. 그거 선택지 일치불일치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알겠지? 선진국이라고 뻔히 나와 있는데 개발도상국 밑에 막 틀린 거 골라놓고 이거 아니에요 막 완전 다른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런 거는 부분 점수도 안 주실걸? 됐죠? 너 눈 없냐? 막 이러면서. <laughs> 자, scientific methods for investigation of noise pollution have been invented. <coughs> 선진국에서는 과학적인 방법이 발명됐습니다. 현재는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나 there is an urgent need. 되게 위급한 필요, 아주 급박한 필요, 매우 필요하다고. Should manage. 요거 대문자입니다, 여러분들. PDF가 변환하면서 좀 그랬어. 어쨌든 네, 필요합니다. 법률 조항이 빨리 통과돼야 돼. 지금도 왜 가끔 학원에 이제 주말에 있다 보면 막 부릉부릉 방방방 막 보통 작은 애들이 그렇게 큰 소리를 막 좋아해. 어? 그런 거 법률 조항으로 못하게 해야 된다 이거지. 알겠습니까? <laughs> 오. 됐죠? 인디아에서 그런 게 필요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자, 잠깐만요. 흔들림 방지. 오케이, 가자. 그 다음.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3 이어서 녹화해드릴게. 알았죠? 오케이. 조금씩 끊어갈 테니까 염려는 하지 마시고. 오케이. 아, 모의고사 지금 아마 수학 보고 이제 점심 먹고 영어 볼 텐데 자신 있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